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을 가져다주는 바다의 별미, 복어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 복어의 풍부한 메티오닌, 타우린 등의 아미노산이 간 기능을 돕고 해독 작용을 강화해줘요. 지친 간의 활력을, 숙취로 힘든 아침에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이. 단백질은 풍부하고 지방은 적어 건강한 몸매 관리와 근육 생성에 아주 좋아요. 삼. 복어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을 돕고 비타민 비 일, 비이가 풍부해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마무리. 맛도 영양도 훌륭한 복어. 오늘 저녁은 시원한 복어 요리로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떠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별빛처럼 빛나는 하루 되시길. 싱싱백세 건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